솔루엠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솔루엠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매출액은 오천이백삼십오억, 영업이익은 사백사십일억, 순이익은 삼백사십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이십 퍼센트, 순이익은 이백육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솔루엠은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삼천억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는 과거 사 년 평균 매출액의 일 점 칠 배에 해당하는 오천이백삼십오억을 달성하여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turnaround를 시작하여 현재는 본격적인 성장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이런 성장 추세가 이어질 경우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사백사십일억, 순이익은 삼백사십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도 꾸준히 증가하여 회사의 외형적인 부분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일조 천삼십일억으로 작년 연간 매출액의 육십오 퍼센트, 누적 영업이익 구백사십삼억, 누적 순이익 칠백구십육억은 이미 작년 연간 실적을 초과 달성하였으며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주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현재 삼만 천백오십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고 이는 박스권 상단 부분입니다. 향후 실적 증가의 추세가 지속된다면 전고점을 넘어서는 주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 일조 사천이백칠십칠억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구백사십사억은 시총의 육 퍼센트, 상반기 순이익 칠백구십육억은 시총의 육 퍼센트 수준에서 거래되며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이천이십사 년도 예상 피이알은 아홉 배 내외로 시장 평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팔 퍼센트, 순이익률은 칠 퍼센트로 최근 사 년 이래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루엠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꾸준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최근 사 년 이래 최고 수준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 이백오십칠 퍼센트로 시장 평균보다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